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 가디 참 1년이 휙 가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참 올해는 다사다난한 게 아니고 너무 풍족한 한 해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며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 곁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사항도 있습니다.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된다 하는 거 있는데, 이제 기본, 가장 이제 주식의 이제 기본을 속된 말로 깔아야 되는 거, 기본을 깔아야 되는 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시간 특집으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너스 대방출입니다. 오늘 보너스 대방출이니까 여러분 오늘 보너스 대방출에 여러분 동의하신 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이 굉장히 어렵다, 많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주 쉽게 핵심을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주식 언제쯤 사면 제일 좋은가? 이제 주식을 잘 사야 되는데 주식 사는 시점을 잘 모르시는 게 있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그 검색기 있잖아요. 검색기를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식의 대박이 다이버전스에서 나요. 근데 다이버전스에 나는데 검색기는 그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의 지표는 매도가 나옵니다. 예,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연말 특집 보너스 대방출 되겠습니다. 예, 오늘 ADX 저점 상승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ADX가 상승이 중요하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지표 중에 ADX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ADX 지표를 오늘 정확히 사용하는 법을 제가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BWI 저점에서 상승하는 종목을 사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목균형표 13, 17, 26 기준선 날짜를 꼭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세 개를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ADX를 주식을 어떻게 사야 되느냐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검색 지표 중에 추세 지표 중에 ADX가 제일 좋은 지표입니다. 예, ADX가 제일 좋은 지표인데 이 ADX가 14로 돼 있어요. 14를 쓰지 마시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9를 쓰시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1로 고치셔야 됩니다. 예, 11로 고치셔야 돼요. 그래서 언제 주식을 사야 되느냐 묻는 분이 있습니다. 언제 주식을. 이 ADX는 거의 동행성입니다. 거의 동행성이고요. ADX가 매수를 제가 이제 ADX 설명 기본적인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인 설명은 ADX는 ADX가 상승할 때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을 크게 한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항시 ADX가 매수 이탈할 때 있죠. 이탈. 이렇게 이탈할 때가 꼭 사고를 칩니다. 그러면 결론은 내가 주식을 살 때 ADX가 침체 진입이나 침체 가까이 있을 때 사야 된다. 제가 요거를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코스피는 11 쓰시고요. 예, 코스닥은 19를 쓰시면 됩니다. 예, 9를 쓰세요. 제가 오늘 보너스로 9 쓰시면 돼요. 그래서 예, 코스닥 좀 오늘 한번 뭐 급등주, 예를 들어서 PHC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 ADX가 침체 들어갈 때 뭐라고요? 노려라. 그 침체 들어갈 때 그 대신 하락이 있습니다. 아, 하락. 그러니까 침체 해외 선물도 요거는 적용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ADX는 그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추세 지표인데 신뢰도가 무궁무진하다. 무궁무진하다. 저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니요, 침체 진입이 아니고 침체 이탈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스토캐스틱을 쓰세요. 스토캐스틱. 그러니까 이 침체 이탈에서 stochastic golden cross가 뭐라고요? 매수 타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쓰지 마시고 함부로 쓰지 마세요. 주식을 누가 실적비 저평가, 쌍끌이 매수, 눌림목 매수, 전년비 실적이 했다. 이거 다 필요 없고 ADX가 침체 갈 때, ADX가 침체 들어갈 때 stochastic golden cross를 콜 매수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첫 번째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도전하지 마십시오. 이 ADX는 여러분 절대 도전하면 안 됩니다. ADX는 절대 도전하지 마세요.
ADX가 왜 이거는 신뢰 지표, 그러니까 추세 지표 중에 제일 좋은 지표입니다. 이거는 좋은 ADX가 5대 지표 안에 들어갑니다. ADX, 여러분 MACD 들어가고 ADX, 그러니까 다른 거는 좀 섞일 수가 있어도 MACD하고 ADX는 보조 지표와 주지표예요. 주지표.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이 ADX가 저점일 때 사십시오. 그러니까 기다려야 됩니다. 그 ADX가 어떤 종목을 내가 보잖아요. 우리는 종목 선정하는데 10분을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러면 그 종목을 관심 종목에 두고 ADX가 침체 진입해서 stochastic golden cross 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이거 신뢰도는 제가 아는 검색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90% 이상 신뢰도가 나옵니다. 제가 이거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ADX를 꼭 침체 진입. 그러면 여러분 앞에 배운 거 있죠? MACD가 61평 위에인데 ADX가 저점에 있다. 이거는 뭡니까? 죽이는 거겠죠. 자, ADX가 61평 위에인데 ADX가 뭐요? 침체 진입이다. 이거는 끝내주는 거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부분을 굉장히 냉철하게 봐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침체 이탈입니다. 그러니까 침체 딱 들어갈 때 stochastic gold가 나면 침체 이탈이 나와요. 딱 나옵니다. 그게 어디 이 증상이 MACD 영선 위에 있으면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CD 영선 위에 있으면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자, 여기죠. 이거 보입니까? MACD 영선 위에. MACD 영선 위에인데 ADX가 침체 이탈이면 이탈이다. 꼭 사고가 나요. 대박 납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는 너무너무 쉽고 여러분 종목을 여기 한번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는 진짜 기본으로 까셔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ADX 이거는 추세 지표 중에 제일 중요한 지표거든요. 나는 주식 사면 물린다 하는 분 있잖아요. 진짜 이거 쓰세요. 이게 의문이라도 ADX가 상승하면서 주가 올라가면 선행스팬 1이라도 올라갑니다. 선행스팬 1이라도 올라갑니다. 분명히 올라갑니다.
61일평 위라는 것은 붉은 구름대 이게 나오면 더 죽인다 이 말이죠. 복합적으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동시다발로 나옵니다. 이 지표는 ADX는 동행성, 거의 동행성 지표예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ADX가 침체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라. ADX가 코스피는 11, 코스닥은 9 쓰시기 바랍니다. 이거 여러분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거 올려주십시오. BWI가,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추세 지표 중에 ADX가 기본적으로 깔아야 된다 이 말이죠. 해외에서, 아니요, 모든 매매는 똑같습니다. 두 번째 BWI는 뭡니까? 활동성. 활동성을 꼭 봐야 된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활동성. 왜? BWI가 뭡니까? 볼린저 밴드의 폭이거든요. 여러분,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하면 볼린저 밴드가 적어지고 상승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주가가 상승해도 볼린저 밴드가 커지고 주가가 떨어질 때도 볼린저 밴드가 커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BWI를 여러분께서 꼭 쓰셔야 됩니다. 자, BWI 꼭 쓰셔야 됩니다. BWI는 볼린저 밴드 폭이라고 했습니다. 이 BWI를 내가 여러분에게 오늘 뒤로 꽈당 넘어지게 해드리겠습니다. BWI는 볼린저 밴드 폭입니다. 자, BWI는 볼린저 밴드 폭이에요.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BWI는 볼린저 밴드 폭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볼린저 밴드 폭입니다. BWI는. BWI는 볼린저 밴드 폭이에요. 폭. 폭인데, 자, 잘 들으세요. 이 폭을, 이런 분이 있습니다. 자, 이 볼린저 폭이 제일 클 때가 주가가 뭡니까? 저점과, 그러니까 볼린저 폭, 목이 제일 좁을 때와 제일 넓을 때가 뭡니까? 주가는 변곡점이 되겠습니다. 변곡점이 되는데 이거를 사용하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여러분한테 시원한 보너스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공룡목을 쉽게 잡는 방법, 요때 자 한번 잘 들으십시오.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지표 겹치기에 BWI를 하나 더 넣습니다.
자, BWI를 하나 더 넣을게요. 지표 추가를 해가지고 지표 겹치기가 BWI. 잘 들으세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 나옵니다. 여러분 상상 초월도 못할 게 나옵니다. 자, BWI가 두 개 지금 띄워져 있습니다. 요때 BWI 하나를 10BWI로 고쳐버립니다. 10BWI로. 10BWI로 고치면 거래량과 이동평균이 자, 한번 보십시오. 주가가 어떻게 해요? 10BWI가 20BWI를 관통할 때 주식이 어떻게 해요? 시세가 납니다. 자, 지금 아는 사람은 눈이 티 나올 겁니다. 여기서부터 매수거든요. 자, 여기 매수입니다. 이 동행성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10BWI와 20BWI가 그 두 개를 겹쳐가 보시기 바랍니다. 겹쳐가 보면 정확하게 매수 타임을 뽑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잘 맞습니다, 여러분. 왜 잘 맞냐면 거래량 이동평균 골든크로스와 이동평균 골든크로스를 정확하게 같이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표 추가 BWI를 BWI 합니다. 지표 추가 BWI 한 개 했습니다. 한 개 했죠. 여기 이 벽지에 좌클릭 해가지고 지표 겹치기를 합니다. 지표 겹치기. 처음에 BWI를 클릭하고 BWI를 이 벽지에다가 지표 겹치기에가 BWI 한 개 더 추가한다. BWI 겹친다. 그 다음에 이 BWI 한 개를 숫자를 10으로 고친다. 자, 여기 한 종목, 여기 우리 회원들이 올리셨는데 한번 볼게요. 322510. 자, 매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매수에 여기 매도 나왔습니다. 정확합니까? 동행성 지표입니다. 이거는 우클릭 지표 추가 BWI, 그 다음에 또 우클릭 BWI를 두 개 해가지고 한 개를 10으로 고치면 됩니다. 이제 알겠죠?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매수, 어제 매도 나왔습니다. 오늘 올라가도 이건 먹는 거 아닙니다. 왜? 거래량이 줄어들어 상승했어요. 당근이죠. 분봉도 됩니다. 단타 칠 때 쓰세요. 아, 또 이래야 되나. 진짜 안 어려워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 데이터가 이래 돼 있죠. 자, 잘 들으세요. 이쪽에 이 백지에다가 아무데나 좌클릭합니다. 이렇게 좌클릭하면 지표 추가가 있어요. 지표 추가. 지표 추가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쭉 찾아가면 BWI가 있습니다. BWI. 이렇게 나와요. BWI 나오면 이 밑에다, 그 다음에는 이 백지를 앞에는 여기서 했는데 이제 여기 아래서 하세요. 여기서 지표 겹치기랍니다. 아까 지표 추가, 지금은 지표 겹치기. BWI를 더합니다. BWI. 한 개 더 합니다. 그럼 BWI가 두 개 떴죠. 여기 두 개 떴습니다. 여기 보면. 요 BWI가 두 개 떴죠. 두 개 떴는데 요때 클릭을 내가 색깔 한 개 바꿔줍니다. 헷갈리게. 이거 숫자를 10으로 하고 숫자를 바꿔주세요. 숫자, 라인을, 색깔을 바꿔주세요. 그러면 쪽집게처럼 나옵니다. 무슨 종목이든지. 삼성전자요. 자, 여기 보세요. 삼성전자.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여기. 여기 한번 팔았다. 다 여기 매수. 지금 사지 말랍니다. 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죠. 그 기본 페이스는 여기에 120 하세요. 120. 120 하시면 됩니다. 120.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매수, 여기 매도. THN 이렇게 됩니다. 10BWI가 20BWI를 관통하면 매수. 관통하면 매수. 10BWI가 20BWI 관통하면, 그 다음 하방 이탈하면 매도. RSI보다 더 정확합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진짜요. 자, 3번 올리세요. 진도 좀 나갑시다. 나가고 신년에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신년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일목균형표가 3개가 있습니다. 거기 숫자 밑에 올려주세요. 13, 17, 26. 1, 자, 13이 뭡니까? 요 기준선이거든요. 13은 뭡니까? 반일목 기준선. 자, 13에서 17까지 얼마 걸립니까? 13, 14, 15, 16, 17. 자, 반일목에서 1일목까지 5일. 왜 5일째입니다. 13, 14, 15, 16, 17. 그 다음에 1일목에서 정일목, 정일목까지가 얼마입니까? 17, 18, 19, 20, 21, 23, 24, 25, 26. 9일입니다. 9일. 반일목에서 붉은 구름 난 후에 5일 후에 1일목에서 구름이 안 바뀌면 매도를 쳐야 되고, 1일목이 구름 바뀌었는데 9일 후에 정일목이 구름이 안 바뀌면 매도를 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반일목에서 구름, 내가 주식을 샀는데 5일 있다가 1일목에 구름이 안 바뀌면 매도 쳐야 돼. 근데 1일목까지 붉은 구름 바뀌었어. 9일 있다가 정일목에 구름 안 바뀌면 쳐야 돼. 샘플로 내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종합주가지수로 여러분한테 샘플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 기본 수치는 9, 26, 52입니다. 9, 26, 52. 자, 그 다음에 또 추가를 합니다. 추가 001. 두 번째 일목균형표는, 자, 일목균형표 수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1 일목은 6, 17, 34. 요거는 1 일목입니다. 반일목 쓰겠습니다. 또. 뭐 어려워? 한 개 다 어려운데. 자, 반일목. 반일목. 반일목은 5, 13, 26. 설명 이렇게는 안 하고 대충 했지. 자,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밑에 반일목입니다. 이 반일목. 1일목, 정일목입니다. 여기 구름 바뀌고 5일 있다가 이게 구름 바뀌고 여기 구름 있다가 9일 있다가 구름 바뀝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 1일목, 반일목 사용할 수 있겠죠. 1일목하고 반일목을 함부로 쓰는 게 아니고 징검다리로 쓰세요. 징검다리. 징검다리로 쓰셔야 돼요. 징검다리로. 그러니까 주가가 자, 반일목에서 붉은 구름이 났어. 주가 가잖아요. 5일 늦어도 6일 내로 1일목이 붉은 구름 아니면 때려야 돼. 매도를 쳐야 돼. 그러면 1일목에서 붉은 구름이 왔어. 9일 늦어도 11일 내로 정일목에서 붉은 구름 안 나온다. 매도 쳐야 돼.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여러분? 내가 짧은 단타 치겠다고 생각하면 반일목과 1일목만 쓰면 되는 거고, 나는 중기 장기 투자하겠다. 1일목과 정일목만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는 단타 치겠다. 반일목과 1일목만 쓰세요. 단타 치실 분은. 왜? 그까지 안 가니까. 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구름이 검어지면 일부 팔고, 반일목이 검어지면 조금 팔고, 1일목 팔고 팔고, 정일목이 검어지면 다 팔고. 이거를 여러분 자유자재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 신년 특집으로 더 상세하게 신년 특집으로 제가 여러분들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이 이제 여러분 뭐 중급이 아직 덜 끝났어요. <laughs> 중급이 덜 끝나가지고. 근데 요거는 진짜 오늘 중요한 겁니다. 오늘 자 ADX 기본적으로 까셔야 됩니다. BWI 기본적으로 까셔야 됩니다. 일본 1일목, 반일목, 1일목, 정일목 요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쓸 줄 아셔야 됩니다. 왜? 이거는 추세면서 기본으로 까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여러분 원래는 제가 여러분한테 너무 사랑을 받아가지고 저 부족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서해 주시고요. 원래 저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해서 여러분한테 많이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혹시 좀 부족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제가 더 많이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좋은 게 있어요. 있는데 너무 안 쓰고 실적비 저평가, 쌍끌이 매수, 눌림목 매수, 전년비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 올라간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을 계속 깡통차게 했습니다. 예, 깡통차게 했는데 예, 원래는 여러분 내년에는 더욱더 제가 여러분한테 좋은 거를 다 털고 탈탈 털고 혹시 제가 어디 가더라도 이제 저는 이제는 뭐 저 나이도 있는데 이제는 그만두면 은퇴하겠죠, 그죠? 저 있는 거 여러분한테 많이 털고 그래 훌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내년에도 계속 더욱더 여러분 열심히 더 많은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음악을 좀 멋진 걸 좀 틀어주세요. 멋진 거. 자, 1번 한번 쳐주세요. 새해 건강하시고요. 아, 좀 세게 틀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